자, 일단 우리가 숙제 검사 먼저 할게요. 사십육 번부터 숙제였지? 그래서 우리 그 다음에 오십오 번까지 숙제 일단 채점 먼저 하겠습니다. 사십육 번 여기서부터 하면 되죠. 자, 틀린 거 체크만 하세요.
네.
자, 사십육 번에 일 번부터 to, in, 삼 번은 with, 사 번에도 with, 오 번은 at, 육 번 in, 칠 번에 with, 팔 번에는 누구누구에게니까 to, 구 번은 in, 십 번도 at. 틀린 거 있어요, 이 중에?
없어요.
육 번.
육 번이요. 잠깐만. 육 번을 왜, 틀, 왜 틀리셨을까?
뭘?
자, 우리가 무엇 무엇에 관심 있다는 be interested 다음에 반드시 in을 쓰셔야 돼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돼요.
네.
Be covered with가 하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be surprised at가 하나 있고, be interested in 하나가 있고, be known to가 하나 있고, 대부분 똑같은 얘기를 지금 반복해서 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제일 많이 쓰이는 흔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오케이? 자, 일단 사십육 번까지 채점 이렇게 됐고요. 사십칠 번 갈게요. 잘못된 부분, 이것도 역시 지금 바꾸면 되죠? by를 무엇으로?
With.
With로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at를 무엇으로?
I.
By?
아, to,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졌으니까 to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 반대로 적어.
뭔 말이야? 뭘 반대로?
그 to하고 at인데 at 아니 at하고 to인데 to하고 at 적어.
아, 이거, 이거 자리를?
네.
아, 상관없어요. 막, 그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지. 다음 세 번째, 무엇 무엇에 깜짝 be surprised by가 아니고 at가 되겠죠.
예.
Be covered by가 아니고 with.
With.
거의 이제 외우셔야 돼요. 아까 우리 오 번 틀렸다는 거 be interested in이 되겠죠. 여기가. 우리 여기 경로 이게 또 틀렸니, 쪘니?
오 번 틀렸어.
그러니까 우리 아마 경로 이걸 잘못 외우고 있나 봐요. 이거를 무엇 무엇에 흥미가 있다는 것은 be interested 반드시 in을 씁니다. 머리 잘 넣어 놓으세요.
네.
그 다음에 be known to. 그 다음 마지막 칠 번도 be interested in까지 반복되죠. 똑같은 거. 자, 그 다음 사십팔 번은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건데 we were surprised at the news. 이 번은 자, she is interested in growing flowers입니다.
다음, 일단 틀린 거 같이 해볼게요. 넘어가서 이건 뭐지? He is known to people인가요?
Many.
네.
Many people. 내가 지금 앞에 그 글씨 저게 안 보여서 해석이 없어서 지금 내가 지금 순간 He is known to many people. 그 다음에 사십구, 오십 번 똑같죠? 사십구 번은 with, 오십 번은 to. 우리 오늘 배웠던 내용 계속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십 번도 나는 흥미가 있다. I am interested in. 오십일 번은 The desk was covered with. 오십이 번 The poet is known to everybody. 오십삼 번 The song is known to many people. 오십사 번. 자, 이건 우리가 이전에 봤던 거랑 조금 다르네. I am satisfied with the result. Be satisfied with는 아마 이 지금 우리 한 것 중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오십오 번에 나옵니다. 무엇 무엇 만족하다. He is very satisfied. 중요한 건 by가 아니고 with를 꼭 쓰시는 거. 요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숙제했죠?
네.
틀린 거 있나요?
아니요.
틀린 거 있어요?
사십구 번에 사십구 번이
몇 번이요? 사십구 번에
실수.
어떤 거?
이 번.
에이, 여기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할 때는 to를 씁니다. 오케이? 잊지 마세요.
네. 네.
음, 뭐 여기까지 우리 저번에 했었던 건 같고, 물론 뒤에 이제 숙제로 더 쭉 나갈 거예요.
네.
이제 뒤에는 보다시피 진짜 한 문, 번호당 하나씩이에요, 문제가. 얼마 안 되죠? 여기는 진짜 한 문제당 하나씩이니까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잠깐 그 이제 원래 있던 걸로 돌아가서, 돌아가서, 자, 여기 지금 구동사 수동태 이거 저번에 우리가 뭐 몇 개 하고 넘어갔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우리는 다음 페이지에 이거 사형식 수동태를 조금 배워야 돼요. 이 지금 사형식 수동태하고 오형식, 아니, 오형식 수동태가 좀 어려워요. 어려워서 이거 여러분 조금 자세히 들어야 될 부분이에요. 알겠죠? 음, 이 중에 일단 사형식 수동태부터 우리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 책 뺐어요? 얼른 빼세요.
나가겠습니다. 일단 사형식 수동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 일단 사형식이 무언지부터 우리가 알아야겠죠. 그죠? 사형식은요, 우리가 문장에서 다음과 같은 구조예요. 일단 주어, 동사. 여기까지는 모든 문장이 똑같은데 이 뒤에 사형식이란 것은 목적어가 하나, 목적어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거 우리가 뭐라 했죠? 앞에 있는 거를 간접 목적어, 뒤에 것을 직접 목적어라 그랬어요.
간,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뭐뭐을 이라는 이런 말로 해석이 되겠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사형식의 공식이에요. 사형식이란 건 이런 형태로 문장을 꾸민다. 주어 동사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나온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수동태를 만들려면 뭐가 문장 앞으로 가요? 목적어. 그렇죠. 그렇단 말은 지금 목적어 여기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론상 수동태가 몇 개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목적어 일이 앞으로 가는 방법, 목적어 이가 앞으로 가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형태의 수동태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맞나요? 그렇죠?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피피, 비동사 플러스 피피. 자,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두 개의 수동태가 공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일단 음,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하나 옆에 선생님이 여기다 하나 적어 놓을 테니까. 자, 다음 문장 볼까요? She, 그녀는, gave는 뭐의 과거? 주다라는 give의 과거죠. Me a book. 왜 컴퓨터가 소리를 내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잘 보다시피 그녀는 주어, 주었습니다. 동사. 중요한 건 나에게 목적어 일, 한 권의 책을 목적어 이입니다. 자, 보이시죠? 그럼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목적어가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각각 me를 문장 앞으로 보내는 거. 뭐 어떻게 할까? 첫 번째는 I라고 쓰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문장이 맨 앞에 쓰이는 she는 어떻게 해야 돼? 맨 뒤로 보내야겠죠. 그래서 by her 형태로 보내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해야 될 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여기를 바꿔야 되는데, 자, 능동태 수동태 둘 중에 절대 바뀌지 않는 거 하나 뭐?
시계,
시제입니다. 그럼 위에 문장 시제가 뭐야? gave니까 과거죠. 여기도 뭘로 되겠어? I Was. Give는 과거형 gave, 과거분사는 given입니다.
got.
뭔 뜬금없는 같은 게 왜 나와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뭐 남았어요? 그러면 다 보냈으니까 마지막에 남은 a book을 여기다가 a book이라고 쓰시면 어떨까? I was given a book by her. 가능하나? 나는 주는 것을 당했다는 것은 받다라는 뜻이죠. 주는 걸, 준다라는 주는 것을 당했다. 직역 그대로 하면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받답니다. 뭐야? 나는 받았습니다. 뭐를요? 한 권의 책을 그녀에 의하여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그럼 이거는 보세요. 자, 이거 이렇게 일단 바꾸는 거 잘 보셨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일 번이고 첫 번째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뭐가 앞으로 가요? 문장 맨 앞으로.
어,
직접 목적어인 a book이 앞으로 가겠죠. A book. 자, 뭐 뒤에는 똑같겠죠. Was given. 그리고 주어인 she는 맨 뒤로 똑같이 보내야겠죠. By her. 근데 뭐가 남았어요? 이 자리에 여기는 나라는 me라는 사람이 남아있죠. 자, 그럼 이거 해석해볼까? 일 번 문장은 나는 was given이니까 받았다야. 그죠? 한 권의 책을. 아래 문장 그대로 써보세요. 책은 받았어. 나를. 헐. 이게 해석하면 그렇게 되겠죠. 왜 위에 아래 해석이 똑같아야 되니까. 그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나, 책 한 권은 받았어. 나를. 뭐야, 책이 누구 이름이야? 뭐 나라는 게 뭐, 뭐 물건이야? 말이 안 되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이렇게 두 번째 문장처럼 무엇을 앞으로 보낼 때,
어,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물에 해당되는 직접 목적어를 이렇게 앞으로 보낼 때 그 뒤에 남아있는 나, 아, 이 색깔 할까요? 누구누구에게 그 책은 주어졌다 라고 쓰면 가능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중간에 여기다가 뭔가 하나를 더 넣어줘야 돼요.
후,
그렇죠. 누구누구에게라는 말로 쓸 수 있는 to를 하나 넣어주시면 문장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위에 문장하고 아래 문장하고 해석이 똑같아 버리잖아요. 그럼 엉망진창이야. 일 번은 그렇게도 가능해요. 나는 받았다. 한 권의 책을. 이 번 문장은 어, 한 권의 책은 받았다. 나를이 돼버려요. to를 안 넣으면. 근데 to를 넣어버리면 뜻이 좀 달라지죠. 나에게 한 권의 책이 주어졌다 라는 형태로 문장이 가능해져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내가 이건 수학 공식처럼 나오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뭘 하냐면, 아하, 이렇게 사형식 문장을 우리가 뭐 한다면 수동태로 바꾼다면, 아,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나올 수 있구나. 그런데 이 중에 뭐가 문장의 주어로 갔을 때 사람이 아니라 사물에 해당되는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문장의 주어로 갔을 때는 아, 그냥 써버리면 해석이 엉망진창이 돼요. 그래서 뭘 집어넣어줘요? 중간에 전치사를 넣어주는데 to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for, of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씩을 넣을 수 있어요. 어? 이거 굉장히 낯이 익지 않아요?
네.
어, 이상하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to, for, of 한데 선생님, for는 내 기억에 buy, make, 어, cook, find 이런 거 배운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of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ask 이런 거 기억나세요?
네.
이게 뭐였냐면 우리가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이거를 썼었거든요. 자, 예를 들면 다음 같은 거 They made me 뭐, 뭐 some cookies 이렇게 문장이 나왔을 때 그들은 나에게 약간의 쿠키를 만들어줬다 라는 문장을 수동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대로 쓰이는데 그대로 쓰이는데 뭐만 이거 두 개 자리만 바꿔서 썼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약간의 쿠키를 나를 위해라는 말로 이렇게 바꿨을 때 이 자리에 뭐를 썼을까요? for를 썼습니다. 아, 왜 이때는 for를 쓰죠? make라는 단어. 선생님 조금 말했던 make나 buy나 cook이나 find라는 단어는 이렇게 사형식을 무엇으로? 삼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 for를 넣었어요. 근데 이거랑 똑같아요. 수동태를 만들 때도 이 for가 들어갑니다. 자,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 일단 하나 정리 여기까지 해주실래요? 선생님, 여기서 좀 재밌는 거 몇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주세요. 진도를 많이 나가지 않을 거예요. 오가 이거 오형식 안 나오고 사형식만 나갈 거예요. 사형식만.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게 영어는 내가 예전에 이런 말 한 게 있어요. 영어는 한국말 그 저기 수학 공식처럼 무조건 공식에 맞춰서 될 수 있지 않아요. 이게 그 예인데 선생님 여기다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음, 문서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선생님이 썼던 문장처럼 she 자, made me some cookies 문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목적어가 두 개 있잖아요. 이게 두 개를 다 앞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수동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이거 뭐 간접 목적어를 앞으로, 두 번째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하나씩 다 보내볼게요. 자, 그러면 I가 될 거고 두 번째는 some cookies 각각 이렇게 주어 자리로 이렇게 가겠죠? 맞죠? 그 다음에 뭐가? She는 맨 뒤로 보냅시다. 그럼 어떻게 돼? By her. 자, 그럼 첫 번째 문장은 I가 앞으로 갔으니까 수동태 뭐가 돼? I
Was made
was made입니다. Make의 과거는 과거는 똑같이 make, made, made입니다.
마
그 다음 뭐가 있어요? 남은 거. Some cookies. 두 번째 문장은 some cookies. 이때 뭐가 될까요?
음, 월,
was 쓰면 안 되죠. 여러 개니까 were made.
made,
근데 이렇게 사람이 뒤에 남는, 다시 말해서 뭐가 남는 때, 간접 목적어 이렇게 뒤에 남을 때는 좀 조심해야죠. 왜? 앞에 뭘 넣어줘?
홀.
그렇지. 전치사 for를 넣어줘야겠죠. 그 다음 by her. 자, 두 문장 해석 한번 해보실래요? I was made. 나는 만들어졌다. <laughs> Some cookies.
아,
쿠키들을. 내가 쿠키가 된 거예요? 내가 만들어졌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만들어 놓고 보니까 말이 안 되죠? 이거는요, 해석이 안 돼요. 공식으로는 맞아요. 공식으로는 I가 앞으로 갔잖아요. 그리고 수동태 만들었어. 우리가 배웠던 공식 그대로. 그런데 만들어 놓고 봤더니 말이 안 돼요. 내가 만들어졌다. 약간의 쿠키들. 뭔 소리야. 내가 쿠키가 됐다는 <laughs> 얘기야. 뭐야. 승지 이해되죠?
네.
해석이 안 돼요. 근데 아래 거 해석해 보세요. 약 몇 개의 쿠키가 만들어졌다. For me니까 나를 위해서.
나를.
어? 이거는 멀쩡한데?
아, 근데 쿠키들이 어떻게 자기 혼자 만들어져요?
자, 그러니까 뒤에 뭐가 붙었어요? 그녀에 의하여 만들어졌다. 만들다는 행동은 그녀가 한 거예요. 근데 내가 만들어졌다 해버리면 이건 난리 나죠. 그녀에 의해서 내가 만들어졌어 라는 건.
살인자네.
살인자가 아니고 이거 무슨 나는 사람이 아니고 무슨 피노키오처럼 만들어지는 그런 게 아닌 이상 불가능하죠. 자,
Oh my god.
어때요? 이렇게 만들고 봤더니 첫 번째 거 이 지금 문장은 해석이 안 돼요.
그러면 이런 문장은 쓰면 어떻게 될까? 틀린 문장이 돼요. 다시 말해서 이 문장은 만들 수가 없어요. 아, 선생님 어떻게 매번 구분을 해요?
Make,
자, 우리가 그 마지막에 for를 썼던 단어들 있죠. for.
네,
for를 쓰기 위해서 들어갔던 동사 뭐 여기 나와 있던 make 또는 사다, buy, 그 다음에 그렇죠.
buy, get,
가져다 주다, get, cook.
도,
이러한 단어들은요, 기본적으로 수동태를 만들 때 뭘 앞으로 못 보낼까요?
정모,
그렇죠. 사람에 해당되는 사람에 해당되는 뭐 간접 목적어를 앞으로 이렇게 보낼 수가 없어요. 보내는, 보낼 수 있는데 보, 보내놓고 나면 말이 안 돼요. 오케이? 자, 요거를 꼭 머릿속에 알아둬야 됩니다. 이거는 불가능하다. 자, 수동태를 만들 때. 알겠죠? 그럼 반드시 이러한 for를 꼭 뒤에다가 적어줘야 되는 이러한 동사들은 어떤 형태만 앞으로 보낸다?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는 사람이 아닌 물건들에 해당되는 거야. 이걸 앞으로 보낼 때만 가능합니다. 자, 이해되신가요? 자, 그럼 다시 아까 했던 우리가 내용을 돌아와서, 자, 그러면 자, 아래쪽에 보면 여러분, 오늘 이거는 여기서 바로 다 소화해버릴 거예요.
네?
다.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우리가 한번 풀어볼 거예요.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는 다행인 게 뭘 목적어로 보내야 됩니까? 라고 공, 여러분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다. 왜? 나와 있어 버리니까. 그죠? 이렇게 다 나와 있어 버리죠. 그러니까 따로 걱정할 건 없습니다. 그냥 만들어만 놓고 우리가 중요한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난 거를 무엇으로 해석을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이, 아, 떨어져.
자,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표시한 게 목적어입니다. 무엇으로? 주어로 보낸. 자, 이걸 이용해서 지금 문제를 한번 풀어봅니다. 지금 시작. 자, 다 이거 멈춰놓고 좀 보세요.
네.
자, 일 번 볼게요. 자, 일단 주어인 I가 지금 목적어 쓰죠. 그 다음에 그 뒤에 어떻게 할까? be동사 플러스 pp. I.
Was told to,
자, be동사 was told. 그 다음에 뒤에는요, 뭐를요?
to,
An interesting story는 그대로 적으시죠. 왜 to를 적어요?
왜?
사람이 뒤로 갔을 때만 to를 적죠.
아,
그죠? 왜? 그럼 그대로 해석해보면, 자, 이걸 우리 이전에 독해에서 몇 번 한 적 있어요. tell은 말하던데 be told는 뭐라 했냐? 듣다 그랬어, 이거는.
Give는 주다인데 be given은 받다라 그랬어요. 우리가 해석상. 그래서 나는 뭐 했다? 들었다. 뭐를요? 하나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누구에 의해서?
그 약간의 사람.
누군가에 의해서 라는 문장이 돼요. 자, 이거 틀- 맞으신 분?
틀렸어요.
나도.
자, to를 썼어요?
네.
자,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뒤에 전치사를 보세요. to가 됐든 for가 됐든 of가 됐든 이렇게 전치사를 쓰려면 그 뒤에는 우리가 사람인 경우에 사람. 사람이 목적으로 남아있어요. 누구누구에게, 누구를 위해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 되죠. 반드시 수동태를 바꿀 때 전치사 쓰려면 뒤에 남아있는 이 목적어는 사람이어야만 해요. 자, 두 번째 거.
이거는 맞았다.
자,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역시 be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그렇죠.
월. 월.
Snacks예요? 맞아요? 아니죠.
네?
이 문장의 주어는 hot tea예요. 얘가 주어예요.
아,
어? 얘가 주어예요.
자.
우리가 주어라는 건 뭐냐면 맨 처음 나오는 명사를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were를 쓰면 틀려요. was를 쓰셔야 돼요.
근데 뭐뭐와 함께잖아요.
오케이? 그렇지. 뭐뭐 함께지만 중요한 건 이 tea가 여기서 문장의 주어니까 이거를 써야죠. 어?
아,
그러면 뭐 a bird 뭐 in the woods, 숲속에 있는.
무슨?
그럼 숲속, 그럼 주어가 bird인가요? 숲속인가요?
숲속, 알, 새.
그럼 몇 마리예요?
한 마리?
그러면 뭘 써야 돼? 단수를 써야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지.
아,
자, 그러니까 was가 됩니다. was served. 자, 우리가 serve는 제공, 뭔가를 누구에게 제공하다야. 그러면 자, 약간의 간식과 함께 나오는 따뜻한 tea가 제공되어졌다. 이때는 they라고 하는 사람이 뒤에 남으니까 them이 될 텐데 내가 아까 뭐라 했어요? 이렇게 수동태 만들 때 이렇게 사람이 뒤에 나올 때는 반드시 그 앞에 뭘 쓴다? 누구누구에게든 누구를 위해든 전치사를 꼭 넣어야 돼요. 이때 뭘 쓰면 될까?
To.
그렇죠. to를 쓰면 되겠죠. 누구누구에게라는 말로. 그리고 나머지 by them 쓰시면 되겠죠. 자, 이거 맞으신 분?
Them? No. 아,
다들 틀리셨어요? 세 번째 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거 어떻게 해야 될지.
To them이에요?
To, us 아니에요?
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To us. 선생님 잘못 봤네요.
아, 또 내가 잘못한 줄 알았네.
To us. To us. 아, 이거는 선생님 잘못했어요. To us.
맞았네.
우리들에게 제공되었습니다. 자, 미안해요.
까비요.
그럼 이거 이제 고쳐서 이게 이거 맞으신 분?
저요.
어?
한 분이에요? 이렇게 고쳤는데.
월.
자, 승진은 뭘 틀렸어요?
아,
맞았어요? 어, 들을 가치가 없구나. 오케이.
네.
맞아요.
자, 다음 갑니다. 삼 번은 뭘까?
월, 보트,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Some, 아, the earrings were bought.
보트,
중요한 건 뒤에 누가 her husband가 와야겠죠.
For her.
아, by her는 맨 뒤로 보내고, 그럼 이제 우리가 뭐가 남는 거? 그녀라는 사람이 여기 남아요. 그죠?
For her.
물론 사람이 뒤에 오기 때문에 전치사 쓰는데 이때는 by라는 단어는 우리가 수동태 바꿀 때 뭐가 된다?
어?
for를 쓰죠. 그래서 for her 이라는 형태로 바뀌셔야 됩니다. 다음 것도 갑니다. 자, these beautiful flowers were sent.
Were sent.
뒤에 목적어 me 남아있죠.
To me.
그렇지. 사람이니까 이때는 to me라고 쓰시면 됩니다. 맞았어요?
Me too.
네.
우리 저기 정신이 혼란한 혼미한 우리 윤진이는 뭘 틀렸냐?
재민이다. 선생님.
to 안 썼냐?
기동차
네.
아이고, 사람이 오면 항상 쓰세요.
네.
그 다음에 이 letter는 자, 그 다음도
Was.
자, 그러죠. was
음,
Written.
written, T T E N이에요.
Written.
자, 그 다음에 뭐 남았어요? 나라는 사람 남아야겠죠?
Me.
me 앞에는 나에게 쓰여졌다 라는 말로 to me가 됩니다.
To. To, to. 나이스. 나도.
자, 그 다음 마지막 이 쿠키들은 아까 우리 했던 거네.
월.
were made.
Made.
그 다음에 자, us가 뒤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들을 위해서란 말로 for를 넣죠.
플러스.
자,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네. 아마.
어때요? 다 괜찮아요?
네.
이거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연습해 보긴 할 텐데 일단 여기까지가 우리가 오늘 수업 내용이고 숙제는
아, 설마.
숙제는요, 우리 지금 오십구 번부터
어.
오십구 번부터 이, 사, 육, 팔, 십, 십, 이십 몇 개 안 되네요.
육에 팔에 십,
정말 몇 개 안 돼. 뭐 어디까지요?
팔십 번까지 합시다. 팔십 번까지.
네?
팔십 번까지.
삼십 문제요?
얼마 안 돼요. 오십구니까 육십부터 육십에서 팔십까지면
아, 이십 문제?
이십일 분.
이십일 문제예요. 자, 여기까지 숙제로 해갖고 오시면 됩니다.
와.
헐?
자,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